되게 웃음소리가 정말 내가 듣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는 그런 목소리? 그래서 뭔가 요즘 더 잘 웃는 것 같아요. 되게 좋으신 분을 발견해갖고. 아니요, 아니요. 아, 탭투님. 옛날에, 아니다, 이거는 나중에가 아니지. 나중에, 그러니까, 오버워치 처음 시작하고 나서 오베? 클백? 오베 때 탭투님 만났어요. 그 바데에서. 근데 그때는 서로 몰랐고, 서로 이렇게 안 유명했던 시절이니까, 그냥, 그것도 그냥 연결점도 막 없었고, 그렇게 했는데, 갑자기 테이프님 보고, 딱 보고, 서로 완전 몰랐을 때, 테이프님, 테이프가 두 개 있으면 뭔지 아세요? 근데 테이프투님 뭐냐요? 물음표 쳤어요. 그래서 테이프투 이렇게 했더니, 그 다음부터 저랑 상종을 안 하시려고 하더라고요. 바데에서 만났는데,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.
마지막이란 말조차 좋아.